여기는 샤인빌 삼 번 홀에서 쇼트홀인데 홀인원이 나왔습니다. 홀인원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여기 안에 있어요. <laughs> 캘러웨이.
홀인원 갤러웨이 볼 확인하겠습니다. 아, 홀 안에 자리 있습니다.
고기는 꺼내지 마라, 그거.
예.
저것 때문에.
어, 버디다 이거.
나이스 버디!
어디가 이거 아주 무식하네, 무식하네.
야, 버디 볼은 꺼내고 이거 자, 자기
예.
이거 이거 집어라.
하나만 하네 이거.
오케이다. 아, 하나만 하네.
하나만 하나.
삼 등 사 등 정해져 버렸고. 어?
볼 꺼내가지고 절하십시오.
야, 이거 볼을 내가 꺼내나?
아이, 당연하죠. 부인이니까.
아이고,
자, 이거 천천히 꺼내, 천천히 꺼내.
지금 홀인원 볼을 꺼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평생에 처음 홀인원 하셨답니다.
아.
절 안 하십니까? 이제 절 하십시오.
아이고,
이거 캐디,
예, 볼에
저는
캐디 배경으로 같이 한번 찍어.
숙은 뭐 없어요?
저는 저는 생략하고 우리 저 네 명 여섯.
야.
그러면 홀인원 행사는 여기 끝나고 제가
아, 이쪽 이쪽으로 찍어야 되나?
아니, 여기 여기서 찍어드릴게요.
예,
그 역광이라 가지고. 아, 요 요 요 앞으로 오세요.
네.
홀인원.
저 보시고, 저 보시고, 거기 저를 보셔야죠.
예.
하나, 둘, 셋.
아, 고맙습니다.
아,
야, 이게 기회를 너무 빨리 받았다.
이쪽으로 나.
이. 지금 삼월 이월 팔일에 지금.
아니 이거
아이고, 홀인원 제가 난생이 처음 봤습니다.
이거 보험을 들었어야 되는데 말이야.
제가 동반자 홀인원 처음 봤습니다.
아까 내가 보험 저
샤인빌 삼 번 홀에서 홀인원 나왔습니다. 이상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일요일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 오늘은 동반자 홀인원 했는 사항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제가 시간은 장소는 홍천에 위치한 샤인데일 지씨이며 티업 시간은 여덟 시 삼십이 분입니다. 레이크 코스 삼 번 파쓰리 백, 캐리 거리로 백십오 미터. 제가 여기, 제가 여기 티업부터 악명 높기로 유명한 제가 생각, 제가 싫어하는 벙커와 해저드가 곳곳에 돌아다니고 있어서 여기서 전무님으로 회원권이 있는 전무님 하신 말씀은 이 코스에서는 악마의 코스라서 조심들 하라고 합니다. 저들 게임은 후세인 연합군 이렇게 게임을 먹기로 하고 출발했습니다. 파쓰리 삼 번 홀에서 전무님이 일 번 치시고 제가 이 번이니까 제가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홈마 팔 번으로 친 볼이 너무 가볍게 잘 맞아서 공중으로 그대로 떨어지고 나서 웨지에서 떨어져서 홀까지 일 점 이 미터 정도 굴러가서 볼이 홀 안으로 사라진 광경을 제가 촬영을 했는 내용입니다. 물론 같이 동반자는 조호순, 박영회, 차진희, 진영수입니다. 조호순 전무님은 제가 조종과정 배울 때부터 일비처 처장님으로 제가 그분 묵묵하게 참 인자하게 그리고 하신 모습과 다음에 작은 누나 조카 사이 단장님 할 때 주례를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만나고 같이 운동하고 하는 거 보면 인연은 있나 봅니다. 그리고 또 조순 전무님과 동반자인 박영회 그분은 제, 제가 블랙호크 대회에서 대대장으로 지휘관으로 모신 분입니다. 이제 같이 늙어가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면서 세월을 흘러가고 있습니다. 같이 하신 차진이 그분은 저보다 삼 년 고참인데 제가 기동 헬기 탔고 그분은 공격 헬기를 타서 같이 근무는 안 했지만은 많은 안면이 있는 분이고 오늘 운동해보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서 홀인원 그 기쁨이 삼 년을 간다고 하는데 저도 또한 길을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코로나가 힘든 상황에서도 이 홀인원 한방은 올해 축복이 갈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불러주신 조전무님 너무 감사합니다. 조전무님 올 한 해 문화이고 내년 후 내년까지 좋은 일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불러주시고 힘써주신 동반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또한 제가 이 기쁨을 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물론 마치고 홍천 가까이에서 닭백숙을 먹으면서 또 감사패를 주고 또 사월 달에는 또 한번 불러준다고 하니까 그 영광이 이제는 다시 누구한테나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홀인원으로서 좋은 일을 같이 만끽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정무님, 올 한 해 좋은 일 많이 많이 발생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불러주신 여러 동반자께 감사드리면서 사월 달에 다시 만날 길을 기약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홀인원 중계 현황을 말씀드렸습니다. 홀인원 삼월 이십구일 홍천 데일리 씨씨 레이크 코스 삼 번 홈마 팔 번으로 백십오 미터 홀인원하신 조호순 전무님, 가정 내에 편안하시고 좋은 일 많이 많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 여러분들, 조전무께서 골프 치신 이래로 처음으로 홀인원 하셔가지고 스코어 카드도 공개하겠습니다.
아,
그, 저, 사장님 좀 비켜주소.
스코어 카드에
얼마나 잘생겼는지 인물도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인물 공개한답니다.
예, 예.
인물 공개.
같이 동반자 인물도 공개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구 번을 트리플을 했구나.
원래 이 홀인원 운발이 연말까지 쭉 가십시오.
덕분에 덕분에 유튜브에 나온 거예요. 아, 덕분에 유튜브에 나와.
예.
야, 이거 뭐, 어?
아,
소감 한 말씀 하십시오. 이제.
아이고, 여러분들 덕택입니다.
예.
이게 뭐 운이죠.
좋습니다. 자, 올 홀인원 운발 연말까지 쭉 가십시오.
프로 저쪽으로 가. 김프로가 어디로 가야 되나? 김프로 요 서든지 해가지고 같이 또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야, 이거 참.
찍어달라고 그래야지. 어? 일단 세 명 한번 찍고, 어, 내가 이걸 하고 찍으면 안 되지.
지금 예예 하고 이대로 나갑니다.
어.
동영상이니까 이 사진보다 더 나았습니다. 자, 이상 마치고 제가 사진을 촬영하겠습니다.